각각각각 각각각각 각각각각각 각야 거겨 고교 구규 극이 각약 거격 곡교 국규 극킥 기역 발음 완전 정복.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윤쇼핑 언더아나 윤소영과 함께하는 목소리 훈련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벌써 열 번째 십일 차 강의인데요. 오늘 수업에서는 기역 발음, 그, 그, 그 발음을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발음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더라고요. 자, 그 전에 복식호흡부터 하셔야죠. 복식호흡은 평상시에도 늘 하셔서 몸에 배이도록, 몸에 배어서 습관이 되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꼭꼭 실천해 주시고요. 짬날 때마다 내 호흡이 배 깊은 곳까지 들어왔다 나가는지를 느껴보시고, 그게 안 되시는 분들은 호흡을 최대한 뱃속 아래까지 끌어내린다 생각하시고 차곡차곡 쌓았다가 내뱉어주는 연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복식호흡부터 한번 함께 해볼까요? 자, 그럼 복식호흡입니다. 먼저 배를, 아, 손을 배 위에 올리시고요. 두 손 배 위에 호흡을 깊이 들이마시고 들어왔다 나가는 내 호흡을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뱉을 때는 뱃속 깊은 곳에 있는 마지막 한 숨까지 완전하게 내뱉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사 초간 들이마시고 팔 초간 내뱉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사 초간 들이마시고 사 초간 멈췄다가 다시 사 초간 내뱉도록 하겠습니다. 네, 숨을 참는 게 조금 힘드시죠? 그래도 버틸 때까지 버텨보시고 사 초간 또 팔 초간 계속해서 내뱉는 연습을 해주세요. 이번에는 짧은 호흡을 한번 해볼게요. 이 초간 강하게 들이마시고 사 초간 내뱉겠습니다.
잘 되시나요? 우리가 강력한 발언, 뭔가 힘을 주어 말할 때는 짧은 호흡이 또 필요하거든요. 짧게 들이마시고 길게 내뱉는 연습도 해주세요. 자, 이번에는 더 빠르게 들이마시고 수박씨를 훅 하고 내뱉을 때 뱃속에 들어왔던 숨이 훅 하고 나가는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숨 크게 들이마시고 네, 강하게 들이마시고 수박씨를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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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다섯 번 내뱉어 보겠습니다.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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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이때 배가 수축됐다, 이완됐다, 수축됐다, 이완됐다 되는 것이 아주 빠른 시간에게, 빠른 시간에 이루어지기 때문에 배심이 좀 많이 필요한 그런 복식호흡이 되겠습니다. 숨 깊이 들이마시고 시작! 네, 복근 운동도 함께 될 것 같죠? 네, 다음 준비 운동입니다. 오늘은 준비 운동 조금 빠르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준비 운동이 나는 충분히 됐다 하시는 분들은 이 부분은 패스하시고 더 뒷부분으로 가셔서 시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준비 운동을 한 것과 안 한 것의 차이가 굉장히 크고요. 특히 좋은 목소리로 또박또박 발음을 하기 위해서 너무나 긴장되는 상황에 말을 조금 많이 더듬거나 씹으시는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께 도움이 많이 되니까요. 혀, 입술, 얼굴 근육, 그리고 턱, 네, 준비 운동을 충분히 하셔서 어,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발표나 면접이나 또 촬영을 앞두고 있을 때 어, 사전에 원고를, 시나리오를 충분하게 완벽하게 나의 것으로 만드는 것이 기본이 될 테지만 직전에는 준비 운동으로 몸의 긴장을 좀 풀고 말할 준비를 해주는 것, 긴장을 풀어주는 것이 무엇보다 어, 중요하겠습니다. 자, 그럼 손바닥으로 볼 전체를 둥글게 굴려주겠습니다. 다음 두 뺨을 빵빵하게 만들어주세요. 한 번 더. 메롱 해볼까요? 메롱. 최대한 길게 혀로 입안 구석구석을 양치하듯 닦아줍니다.
다음 하고 입술을 털어줄게요. 다음 오르륵 까꿍 해줄게요. 까꿍. 혀를 털어주면서 이 긴장된 딱딱하게 굳어있는 혀를 부드럽게 유연하게 만드는 준비 운동입니다. 다시 한번. 그리고 모음 발음을 잘하기 위해서는 오, 아, 오, 아. 입술이 오므려져야 될 때는 완벽하게 오므리고 크게 벌려야 할 때는 아래턱을 내려서 크게 벌려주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걸 연습할 수 있는 준비 운동 똑딱똑딱 열 번 해볼게요. 잘하셨습니다. 네, 이렇게 준비 운동이 끝났으니까요. 이제 나의 목소리 중에서 가장 안정적이고 편안하게 낼 수 있고 듣는 사람에게도 편안한 목소리 톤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명 발성에 대해서는 이전 강의에서 여러 번 반복했기 때문에 오늘은 음 하고 연습하는 부분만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숨을 깊이 들이마시고 음 내뱉을 때 울림을 들어보세요. 입술이 달달달달 얕은 진동으로 떨립니다. 음... 나에게 적합한 톤은 내가 내기 편하고 그리고 듣는 사람도 편안하게 들리는 그 높이입니다. 그 높이는 본인이 가장 잘 알 수 있겠죠? 오늘은 음 하시다가 오늘 집중적으로 연습할 기역 발음, 그 발음을 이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길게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가, 개, 기, 고, 구. 목소리가 중간에 어, 약간 꺾이거나 음이 달라지게 되면 그건 조금 적합한 톤이 아닌 거거든요. 안정적으로 낼 수 있는 음 높이를 찾으셔야 합니다. 네, 드디어 오늘의 하이라이트 발음연습, 기역 발음 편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발음, 우리말의 자음, 닷소리라고도 하죠. 목안 그리고 어, 입안에서 소리를 낼 때 어딘가에 장애를 다, 받아서 어딘가에 닿아서 나는 소리, 그래서 닷소리 또는 자음이라고 하는데 열아홉 개가 있습니다.
그, 끄, 느, 드, 뜨, 르, 무, 브, 뿌, 스, 스, 으, 즈, 쯔, 츠, 크, 트, 프, 흐 이렇게 열아홉 개인데요. 날숨으로 소리를 낼 때 목안이나 입안에서 어떤 장애를 받아서 나는 소리, 닷소리. 열아홉 개의 자음을 정확하게 발음하기 위해서는 입안에서 혀의 위치가 가장 중요합니다. 앞으로 한 시간 한 시간 매 시간마다 알아볼 텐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혀뿌리와 연구개가 닿았다 떨어지면서 나는 소리, 그, 끄, 크. 이 기역 발음을 집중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구개가 어디냐부터 아르시, 아셔야 되겠죠? 연구개는 어, 입천장 중에서도 안쪽 약간 말랑말랑한 부분, 간질간질한 부분, 그 말랑말랑한 부분이 연구개고요. 혀뿌리가 닿았다가 떨어지면서 나는 소리가 바로 연구개음, 그, 끄, 크가 되겠습니다. 기역, 그 모양이 바로 어, 우리가 발음하는 방법을 본따서 만든 거잖아요. 기역, 목구멍을 붙였다가 떨어뜨리면서, 네, 정확히는 혀뿌리가 연구개에 가, 닿았다가 떨어지면서 나는 소리. 혀 근육을 강하게 긴장시켰다가 이완했다가 하는 것이 기역 발음을 정확하게 하는 것에 도움이 됩니다. 기역 발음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이걸 긴장했다 이완했다 하는 연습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우선은 첫 번째, 혀 뿌리가 연구개에 가서 닿아야 합니다. 붙어야 해요. 이게 안 되면 그 발음이 아니라 으 발음이 되겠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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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붙었다가 떨어지는지를 느껴보세요. 일단은 붙는 것이 먼저, 그 다음은 떨어뜨리는 것. 이렇게 순차적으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가, 가, 가 한번 해보세요. 가, 가, 가. 붙었다가 떨어지면서 나죠? 이걸 조금 빠르게 해볼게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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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조금 더 빠르게 해볼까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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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잘 되세요? 이번에는 그 한번 해볼게요. 입을 가로로 길게 벌리고 목 안에 혀 뒤쪽이 연구개에 붙었다가 떨어집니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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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한 번 더 해볼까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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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자, 이번에는 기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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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 잘 되세요? 자, 기역 받침 발음은 그 할 때와는 또 달라요. 기 할 때와는 또 달라요. 각, 각 하고 딱 막히게 되죠? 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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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 한 번 더 해볼까요? 숨이 좀 막힐 것 같은 느낌도 들지만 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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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 잘 되세요? 각 연습 열 번 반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평소에 기역 발음이 조금 취약하신 분들, 약점이신 분들은 가, 갸, 거, 겨, 고, 교, 구, 규, 그, 기 요걸 좀 딱딱 끊어서 스타카토로 연습을 하시고요. 그리고 이게 조금 된다. 그 후에는 기역 받침 발음을 붙여서 각, 갸, 거, 격, 곡, 교, 국, 규, 극, 킥 이렇게 기역하고 딱 맞, 어, 받침 발음이 정확하게 악 하고 <laughs> 혀뿌리가 연구개를 딱 다, 닫아버릴 수 있도록 그렇게 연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예시 단어 한번 보겠습니다. 고기, 기간, 가게, 가계부, 감기, 공기, 공개구애, 공개구애, 가곡, 학교, 교각, 각각, 각각. <laughs> 이 기역 발음 취약하신 분들은 제가 보여드린 이 예시 단어를 집중적으로 연습해 주세요. 고기, 기간, 가게, 가계부, 감기, 공기, 공개구애, 가곡, 학교, 각각.